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가남입니다. 어제요, 그 저 멀리 그 전남 광양에 프렌치풍 그런 이쁜 어떤 육 인용 확장형 식탁 배송을 다녀왔습니다. 고객님은요, 식탁을 그렇게 많이 보셨는데 그래도 그 눈에 들어오는 그런 프랑스풍 식탁이 테농모르테즈 식탁이었다고 하시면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주문을 주셨습니다. 그런데 그 이상하게도요, 그 이번 달에 전남 쪽 그런 지방에 <laughs> 배송 코스가 안 잡혀서 오늘은 결국 일부러 그렇게 여기 한 집만 보고 다녀왔습니다. 뭐 날씨도 좋고요, 나들이 겸 이렇게 다녀왔습니다. 아, 근데 끝나고요, 이렇게 다녀오니까 오후 여섯 시더라고요. 그래도 설치를 마치고 이렇게 사모님이 전화 주셔서 너무 만족하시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기뻐해 주셔서 아주 그냥 하루의 피로가 싹 가셨습니다. 어, 테농의 식탁들은요, 이렇게 확장형이 좀 인기입니다. 사 인용에서 확장하면 육 인용이 되는 거고요. 육 인용을 확장하면 팔 인용에서 어떻게 보면 또 열 명까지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처럼 이렇게 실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어떤 테농 확장형 식탁은요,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이뻐서 요사이 정말 고객님들에게 인기가 참 많습니다. 자, 한번 구경 한번 하실게요. 네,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그 테농의 식탁들은 이렇게 확장형이 좀 많습니다. 뭐 사 인용, 육 인용 따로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평상시에는 사 인용 쓰다가 또 아니면 육 인용을 쓰시다가 이게 이렇게 확장을 하면 육 인용에서 팔 인용까지 되는 이런 식탁이 이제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. 오늘은요, 저 멀리 그 전남 광양에서 일부러 테농 식탁을 주문하셔서 즐겁게 이렇게 배송을 마친 후기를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